칠십 세의 모든 것을 잃고 새롭게 시작한 날. 여러분이 알고 있던 모든 것, 여러분이 쌓아온 모든 것이 갑자기 사라진다면 어떻게 하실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칠십 세의 모든 것을 잃는 것이 여러분의 가장 의미 있는 장의 시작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가 칠십 세에 이르고 나면 매년이 금보다 소중해집니다. 매일의 일출은 선물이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보내는 모든 순간은 보물이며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모든 기회는 펼쳐지기를 기다리는 기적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 자신의 삶에서 마주하는 어려움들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꿔줄 수 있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인생이 여러분에게서 무엇을 가져갔든 상관없이 재건하고 목적을 재발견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일곱 가지 강력한 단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배우자를 잃으셨든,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계시든, 건강상의 문제를 다루고 계시든, 아니면 단순히 길을 잃은 느낌이 드시든 이 메시지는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 무지개 전에 폭풍을 받아들이기. 새롭게 시작하는 첫 번째 단계는 강하거나 용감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솔직해지는 것입니다. 인생이 우리 주변에서 무너져 내릴 때 우리는 상실의 무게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허락을 스스로에게 주어야 합니다. 제가 아는 정말 좋은 분, 마가렛 할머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사십오 년 동안 같은 집에서 사셨어요. 칠십이 세에 남편이 돌아가시고 의료비가 쌓이면서 모든 것을 팔고 작은 아파트로 이사해야 했습니다. 몇 달 동안 마가렛 할머니는 그 작은 공간에서 상자에 담긴 평생의 추억들에 둘러싸여 앉아 계시며 자신의 이야기가 끝났다고 느끼셨습니다. 하지만 마가렛 할머니가 발견한 것, 그리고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고통을 받아들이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이 자랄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정원에 새로운 꽃이 피기 전에 땅을 정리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새로운 꿈을 심기 전에 상실을 처리해야 합니다. 폭풍에 직면했을 때 모든 것을 즉시 고치려고 서두르지 마세요. 여러분의 감정과 함께 머물러 보세요. 믿을 만한 친구들과 이야기하세요. 일기를 써보세요.
필요하다면 우세요. 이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칠십 년의 삶에서 나오는 지혜입니다. 두 번째 단계, 역할 아래 숨겨진 진정한 자신 재발견하기. 우리 삶의 대부분 동안 우리는 역할로 자신을 정의합니다. 배우자, 부모, 직장인, 가장. 하지만 이러한 역할들이 변하거나 사라질 때 우리는 진정 누구일까요? 이것이 두려울 수 있지만 사실은 해방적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에 가졌던 꿈들을 생각해 보세요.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제쳐둘 수밖에 없었던 꿈들 말입니다. 인생이 복잡해지기 전에 여러분에게 기쁨을 가져다 준 것은 무엇이었나요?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거나 이야기를 들려주는 재능이 있었거나 다른 사람들을 도울 때 가장 살아있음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앞서 말씀드린 마가렛 할머니는 아파트에서 보낸 조용한 몇 달 동안 깊이 깨달으신 것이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 아이들에게 읽기를 가르치는 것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기억하신 거예요. 그 열정은 수십 년간의 다른 책임들 아래 묻혀 있었지만 여전히 그곳에 있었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칠십삼 세의 마가렛 할머니는 동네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하셨어요. 동화 시간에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읽어주시는 거였죠. 나중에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그 작은 얼굴들이 환하게 밝아지는 것을 보면서 자신이 여전히 줄 수 있는 것이 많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하셨어요. 할머니는 더 이상 단순히 미망인 마가렛이 아니었습니다. 이야기꾼 마가렛, 선생님 마가렛, 기쁨을 전하는 마가렛이 되신 거예요. 인생이 여러분에게 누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기 전에 여러분은 누구랐나요? 그 사람은 여전히 여러분 안에 있고 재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 새로운 기반을 차근차근 쌓아가기. 칠십 세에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은 대저택을 짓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앞으로의 세월을 위한 견고하고 아름다운 기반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거창한 제스처나 극적인 변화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의미 있는 것으로 합쳐지는 작고 일상적인 선택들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기반에는 간단한 것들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평화를 가져다주는 아침 루틴, 오랜 친구와의 주간 전화통화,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하는 취미, 또는 여러분의 삶의 목적을 주는 대회 같은 것들 말이죠. 오십 년간 함께한 아내를 잃은 은퇴한 엔지니어 로버트 할아버지를 생각해 보세요.
몇 달 동안 할아버지는 방향 없이 하루하루를 보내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이웃집 현관에 헐거워진 계단을 고치기로 결심하셨어요. 그 작은 봉사행위가 또 다른 일로, 그리고 또 다른 일로 이어졌습니다. 곧 로버트 할아버지는 동네에서 무엇이든 고칠 수 있는 분으로 알려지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할아버지가 시도할 만큼 충분히 배려하는 분이 되신 거랐습니다. 여러분의 기반이 다른 사람들의 것과 같아 보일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정원을 가꾸는 것일 수도 있고, 손자들과 연결하기 위해 기술을 배우는 것일 수도 있고, 지역 모임에 참여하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만의 완전히 독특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하나의 작은 습관을 만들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리고 또 하나를 만드세요. 이러한 일상과 목적의 돌들이 다음에 올 것이 무엇이든 필요한 안정된 기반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 단계, 여러분의 지혜를 슈퍼파워로 받아들이기. 젊음에 집착하는 우리 문화가 여러분이 알기를 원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나이는 제약이 아니라 가장 큰 자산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젊은 사람도 주장할 수 없는 것을 가지고 계십니다. 수십 년간의 삶, 사랑, 상실, 그리고 배움을 통해 얻은 지혜 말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나이의 절반밖에 안 되는 사람을 압도할 만한 도전들을 견뎌내셨습니다. 여러분은 유행이 왔다 가는 것을 보셨고 경제적 기복을 헤쳐나오셨으며 정말 중요한 것과 그저 소음일 뿐인 것을 구별하는 법을 배우셨습니다. 이것은 사과할 일이 아닙니다. 축하하고 나눠야 할 것입니다. 앞서 말한 이야기꾼 마가렛 할머니는 아이들이 단순히 할머니의 읽기를 즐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하셨어요. 아이들은 할머니의 옛날 이야기에 완전히 매료되었던 거예요. 할머니가 젊었을 때 삶이 어땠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하시자 곧 부모들이 특별히 마가렛 할머니의 이야기 시간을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할머니의 나이는 장벽이 아니었어요. 그것이 바로 할머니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주름은 웃음과 극복한 걱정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여러분의 신중한 걸음걸이는 인생을 서두르는 것에 대해 배운 교훈을 말해줍니다. 여러분의 신중한 말들은 경험으로 양념되었기 때문에 무게를 가집니다. 젊은 사람들과 그들의 게임에서 경쟁하려 하지 마세요.
여러분만의 게임을 하세요. 지혜, 인내, 그리고 인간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이해의 게임을 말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 진정 중요한 관계 만들기. 나이가 들어서 새롭게 시작할 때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외로움입니다. 우리가 예전해온 사회적 관계들이 변했을 수도 있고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아름다운 진실이 있습니다. 모든 연령의 사람들이 진정한 연결에 목말라하고 있고 여러분은 줄 수 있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비밀은 여러분이 속하지 않는 곳에 맞추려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부족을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혜를 인정하고 관심사를 공유하거나 아니면 단순히 여러분의 모습 그대로를 즐거워하는 사람들 말이죠. 이것은 비슷한 전환기를 겪고 있는 다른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멘토나 지혜의 수호자 역할을 하는 세대 간 우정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취미, 신앙 또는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열망을 공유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칠십사 세의 토마스 할아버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받고 필요로 여겨졌던 직장에서 은퇴한 후 완전히 투명인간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으셨어요. 우울증으로 고생하고 계셨는데 딸이 평생교육원 수업을 들어보라고 제안했어요. 항상 하고 싶었지만 시간이 없었던 일이었죠. 토마스 할아버지는 창작 글쓰기 수업에 등록하셨어요. 젊은 학생들 사이에서 어색할 것이라고 예상하셨지만 대신 할아버지는 수강생들이 자신의 인생 경험에 매료되어 있고 종종 조언을 구한다는 것을 발견하셨어요. 수십 년의 삶으로 양념된 할아버지의 이야기들이 모든 사람의 경험을 풍부하게 만드는 깊이를 수업에 가져다 주었습니다. 관계의 핵심은 진정성 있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되려 하지 마세요. 하지만 여러분이 누구인지도 숨기지 마세요. 올바른 사람들은 진짜 여러분을 인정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 단계, 앞으로의 여정을 위해 몸과 마음 돌보기. 새롭게 시작하는 것은 단순히 감정적, 사회적 재생에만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 새로운 장을 통해 여러분을 운반해주는 그릇을 돌보는 것입니다. 칠십 세의 여러분 몸은 삼십 세 때와 같지 않을 수 있지만 여전히 강하고 유능하며 활력이 넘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마라톤을 뛰거나 무거운 중량을 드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취향이 아니라면 말이죠.
이것은 여러분이 지금 있는 곳을 존중하면서 독립성과 에너지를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부드럽고 꾸준한 돌봄을 의미합니다. 매일 산책하기, 부드러운 스트레칭, 또는 의자 운동 같은 간단한 움직임들이 여러분이 느끼는 기분에 엄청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몸에 연료를 공급하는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는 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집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영혼을 돌보는 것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기도, 명상, 자연에서 보내는 시간, 여러분의 영혼을 움직이는 음악, 또는 여러분의 마음에 말하는 예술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내면을 키워주는 것이 무엇이든 여러분의 새로운 삶에서 자리를 차지할 자격이 있습니다. 마가렛 할머니는 작은 발코니에서 커피를 마시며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서 일출을 바라보는 아침 루틴이 매일의 다이 되었다는 것을 발견하셨어요. 비용도 들지 않고 특별한 장비도 필요하지 않았지만 하루가 가져올 무엇이든 평화와 준비감으로 할머니를 채워주었습니다. 여러분의 몸과 영혼은 칠십 년간의 삶을 통해 여러분을 운반해 주었습니다. 여러분이 이 새로운 모험을 시작하면서 그들은 여러분의 존경, 돌봄, 그리고 감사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단계, 의도를 가지고 다음 장 쓰기. 마지막 단계는 아마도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끝난 것이 아니라 단지 새로운 장을 시작하고 있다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인생의 이전 장들과는 달리 이 장은 전적으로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승진에 대한 기대, 자녀 양육 또는 사회가 정의하는 성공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기반해서 이 장을 쓸 자유가 있습니다. 이 장이 조용한 만족과 단순한 즐거움에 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모험과 시간이 없어서 하지 못했던 것들을 시도하는 것에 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봉사와 여러분이 발견한 것보다 세상을 조금 더 좋게 남겨두는 것에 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관계를 치유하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연결을 깊게 하는 것에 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름다운 점은 이 장을 쓰는 잘못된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여러분의 것이기만 하다면 말이죠.
마가렛 할머니의 새로운 장은 아이들에게 기쁨을 가져다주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공동체를 찾는 것이 되었습니다. 로버트 할아버지의 장은 봉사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무언가를 고치는 만족감에 관한 것이 되었습니다. 토마스 할아버지는 자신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전혀 몰랐던 이야기 쓰기에 대한 열정을 발견하셨어요. 여러분의 장은 무엇에 관한 것이 될까요? 답이 한 번에 나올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새로운 삶을 차근차근 쌓아가면서 하루하루 선택을 통해 선택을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칠십 세에 새롭게 시작하는 것은 여러분이 잃은 것을 대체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실을 통해 여러분이 얻은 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취약해질 용기를 찾고 무엇이 중요한지 아는 지혜를 갖고 여러분의 최고의 날들이 여전히 앞에 있을 수 있다고 믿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작은 아파트에서 상자들에 둘러싸여 앉아 자신의 이야기가 끝났다고 생각했던 마가렛 할머니를 기억하세요. 오늘 할머니는 자신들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하는 시니어들을 위한 스토리텔링 워크숍을 계획하고 계세요. 할머니는 저에게 모든 것을 잃는 것이 실제로는 모든 것을 잃은 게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고 말씀하셨어요. 단순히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 발견할 자유를 얻은 것이었다고. 여러분은 세상이 필요로 하는 지혜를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상실로 인해 더 깊어진 사랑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시험을 거쳐 증명된 힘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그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알기 때문에 소중한 시간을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 상실에 직면하고 계시든 아니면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패턴에 갇혀 있다고 느끼고 계시든 이것을 기억하세요. 새롭게 시작하기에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목적을 발견하기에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아름다운 새 장을 쓰기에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아래 댓글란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향해 오늘 취할 수 있는 작은 한 걸음은 무엇일까요? 미뤄왔지만 지금 여러분을 부르고 있을지도 모르는 꿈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이 공동체는 서로를 지지하고 격려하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오늘 이것을 들어야 할 누군가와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하는 이 아름다운 인생의 계절을 위한 더 많은 부드러운 지혜와 영감을 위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인생의 가장 특별한 모험들 중 일부는 칠십 세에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가장 좋은 부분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